자기 수명을 늘리려고 생진의 즙을 먹었대요.
음. 아,
생지?
생진해.
진해.
아, 아,
진해를 갈아가지고 진해즙을 먹었는데 그 진해 독을 제독을 하려면 그놈을 먹고 바로 밤을 먹어야 돼.
밤?
예, 그, 그, 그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생밤. 생밤.
어,
그랬는데 한 번은 이제 토정 선생이 아전 하인 늙은 아전을 그 너는 나이를 헛먹었다고 머리에다가 먹물로 저기 이렇게 새까맣게 칠했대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하인을 모욕을 준 거야.
음,
어,
그래서 그 사람이 앙심을 품고 토정 선생이 지네집을 먹고서 밤을 달라고 그러는데
음, 밥 먹, 예,
어.
그 밤을 버드나무로 깎아가지고 밤처럼 놔뒀다가 그놈을 줬대요.
예, 깎아서, 예, 줬고, 예,
그래가지고 토정 선생이 그 지네 독을 못 이겨서 죽었대요.
아, 밤, 밤을 못 먹고,
<laughs> 그래서 그, 그 늙은 아전이 앙심을 품고 그랬다.
예, 그럴 수도 있고,
앙심 품으면 안 되니까. <laughs> 우리, 우리 제가 예향이란, 유향이라는 책 있지 않습니까? 한문책. 거기 보면요, 뒤쪽에다가 저 토정 선생님 그 글씨를, 내용을 적어놨었어요. 할아버지가 했는 거예요. 그냥 위장시켜갖고서 이렇게 남았던 거예요. 이게.
토정 선생은 원래 글을 서경덕한테 배웠어요.
아, 글쎄.
서경덕한테 배워서 서경덕 화담 선생 제자인데 그 사람네는 당색으로 따지면 북인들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광해군 때는 예산에 있는 아계 이산해하고
어,
음,
토정 이지암, 이지번, 이계전 이 사람네들은 그 한산이씨들은 어 북인 정권의 광해군 때 활약을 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아계 이산해는 지금도 그렇게 이름이 아름답지는 못해.
이산해가, 예,
이산해가. 근데 이산해가 토정 이지암의 장조카예요.
어,
영의정을 했고 이산해의 사위가 광주이씨 영의정을 한음 이덕형, 이덕형 이산해 사위예요.
어, 어,
근데 그분들은 나중에는 이제 이 북인 정권에 참여를 했다가 북인은 남인하고 연합정권이었었거든요.
어,
그게 이제 소북 대북 나누고 하는데 그 뒤로는 남인들하고 계속 그 연합이 돼서 북인은 거의 없어지고 그게 이제 남인으로 남았지.
어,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은 계속 남인이었던 사람들이에요.
어,
근데 이산 그 한산이 씨들은 숫자가 많고 문중이 아니 숫자가 많다는 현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일부는 노론 정권에 참여한 또 계파가 있고
어.
그 북인 정권 남인 쪽에 활동한 사람들이 많고, 추사 선생의 첫 번째 그 부인이 한산이 씨예요.
예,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한산이 씨라고 해서 전부 다 남인 북인 계열은 아니고
그건 아니지. 음,
어.
계파마다.
그래,
우리 경주 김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
그렇죠.
경주 김씨도 어 노론, 예, 경주 김씨 노론으로 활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학주공은 당색이 없었어요. 그분은 원래
어.
학주공은 그때는 당쟁이 심화도 되지 않았을 때고, 학주공이 활동하던 시기는.
예.
그랬는데 학주공 처갓집은 동부구시예요. 오억령 오백령 그분들의 손녀사업이니까.
어.
근데 그 이제 아들들이 오정 오단, 학주의 장인이 오정 아니요?
예.
그러니까 그분들은 남인이에요.
어.
남인인데 학주공은 원래 기후지역 충청도 분이 그 남인의 사위가 됐으니까 그때는 크게 이렇게 당쟁이 심화되지 않았을 때라
어.
이렇게 중요시가 안 됐을 때거든. 그랬는데 학주공이 그쪽 남인한테 결혼을 하고 나서 장살되고 난 뒤에, 학주공 장살되고 난 뒤에.
예.